어디다가요? 카톡방에?
옷 한 벌 남았다니까 놔달라 그러면서 여기는 크리스마스 이브래.
아.
우리는
근데 거기 카톡방에 저 없나요?
근데 혜인이 언니가 우리 어제 연습했던 거 하지 않았어?
와! 교회 되게 좋아!
교회 되게 좋아. 어머 어머 어머. 아, 나 뭐야 반응 봐. 어머 어머 어머.
야, 안 헤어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자 어디야?
그래.
가위바위보.
잘 가서.
왜 이렇게 됐니?
다들 이따 봅시다.
보이질 않네.
이따 봅시다.
다들 이따 만나요.
바이바이.
안녕. 야, 밥 3분 남았다. 밥 먹고 와. <laughs> 당면 너무 시강인데?
네, 집사님. 네.
<laughs> 예, 집사님.
네.
네. 안녕하세요. 네. 아니요, 먹었어요. 목사님이 육개장 끓여주셔가지고 먹었어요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얘들아, 안녕. 추운데 옷도 안 입고 안녕. 안녕.
그건 호로록 마시고 왔고 찌는 안 먹었어요.
성탄 감사예배.
<laughs> 즐겁잖아요.
이거 누가 선물 준비하셨나 본데?
즐겁잖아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따뜻하게 그냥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넥타이 빨간 거 하셨군. <laughs> 애들 굉장히 부지런하네. 안녕. 안녕. 어디가? 어디가?
우리 지훈이 언니 같이 불러.
그래, 알았어.
밥을 생각나 지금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잠깐만, 너 차 알아봐.
안녕하세요. 엄마 내 부츠 봤어? 아빠도 내 부츠 봤어? 아, 너 집 가서 봐야겠다, 부츠. 늘려. 와플파. 아, 귀여워. 저 와플 따뜻해가지고 조금 녹았어.
흘러내리는데?
빨리 먹자, 빨리 먹자.
메리! Hi. 자리 맞네? 입구가 어디지? 아, 넓은 테이블에서 먹고 싶은데 넓은 테이블 없나? 이곳은 출구래.
내가 뭐지? 준비한 걸 맛보기로 보여줄게.
야!
짜란!
뭐야? 우와, 이게 뭐야?
나도 잘 몰라. 자세히 안 보고 사가지고. 내용 똑같아, 안에.
우와, 나 파란색 좋아하니까 나 파란색 써도 돼?
어. 그럼 이거를 안에를 맛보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계획 세우기.
오, 잠깐만, 잠깐만. 장기 목표. 육하원칙이야? 잠깐만, 중기 목표가 뭔가? 중기 목표란 단어 처음 들어봐.
중기 목표.
중기 목표. 장기 목표는 들어봤어도 미션.
일단은 다 채우지 못하니까 어차피 조금씩 채우고 <laughs> 내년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칸씩만? 몇 세까지 있는 거야? 100세?
100세요.
야, 근데 만약에 누구 하나 우리 천국 가서 나 혼자 쓰고 있으면 <laughs>
<laughs> 아니 이거 누가 100세까지 쓰고 있냐고.
너무 슬프겠다.
누가 100세까지 써. 이런 거 다 안 하겠습니다.
네, 동의합니다.
<laughs> 버킷리스트와 이런 거 안 하고요.
동의합니다.
장기 목표, 중기 목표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현재 계획.
장기 목표, 현재 계획.
그리고 이따가 해야 되는 이것도 있고.
네. 귀엽다.
이걸 이따 하면 돼. 원래는 내가 몇 개를 선별하려고 했는데 나 따위가 선별하는 게 조금 이거 뭐야?
무엇에 대한 말씀이죠? 제 내년 사역에 대한.
2020년. 아니 원래 그렇게 하려 했는데 제가 이미 뽑아버린 관계로.
아하, 네, 그냥 내년 나의 주제 말씀.
네.
약간 사행성 같은 느낌. <laughs>
어쩔 수 없어. 많은
중에 어떤 말씀이 있을지.
내년 저에게 주실 주님의 말씀은
유난 오죠.
내년에 나에게 주실 주님의 말씀. 되게 떨린다. 뭐라고 떨리지? 지금 약간 얘가 제일 가운데 있어가지고 얘가 딱 눈에 보이거든?
고르면 끝이에요.
그러면 끝이야?
아니, 안 봤으면 덮을 수 있어.
아니, 아직 안 봤어. 안 봤는데 얘가 딱 마음에 들어오고 나의 마음에 딱 꽂히는 애가 난 얘를 고르겠어. 은경이다! 항상 기뻐하라. 나 되게 작년에 기뻐하지 못하는 삶을 살았나?
뭐야, 이게.
왜 이렇게 길지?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<laughs> 저기요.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. 되게 심오한 말씀 주셨다.
이게 고난이 올 거라는 말이잖아요.
골랐어. 내년 사역에 대한 말씀은?
그림이 좋은데? 야.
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고.
아니, 내가 이거를 그때 내가 막 너한테 이런 거 뽑으면 안 되는 거라고 막 이렇게 보여줬던 게 아마 이걸걸.
잠깐만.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.
이런 착잡한 분위기로 <laughs> 원하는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.
맞아, 맞아, 맞아. 내년도 정말 그런 거였는데 지금.
기대된다. 아, 이거를. <laughs> 이걸 연말정산 구매를 실패해서 이걸 급히 사왔답니다.
대체품으로 탄생. 저는 파랑색. 나는 준비해온 게 있으니까 옮겨 적도록 하겠습니다.
나도 준비해온 게 있지.
<laughs> 우리 이거 하려고 준비해왔어.
<laughs>
성경 1독, 전화영어 레벨 5에서 6 유지하기, 책 10권 이상 읽기, 맛집 10군데, 카페 10군데 조지기, 메리와의 추억 포토북 만들기, 운동 일주일에 2번 이상 하기, 마사지 받기, <laughs> 운전 연수 받기, 유진이와 구독자 파티하기, 핸드폰 안 바꾸기.
핸드폰 안 바꾸기가
핸드폰 안 바꾸기. 다음.
이렇게 적어 왔지만 굳이, 이거는 그냥 부킹이 이거는 근데 굳이 이거를 내가 너 구독자분들께 보여줘야 돼?
이 많다. 따로? 하나도 안 보여, 방금. 그래. 너무
<laughs> 그리고 이거는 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따로 적어.
TMI.
이건 하고 싶은 거.
나는 다이어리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 적어야겠다. 내년에 첫 번째는 성경 1독. 아, 이거 정말 2년 전에 진짜 무슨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막판에 막 하루에 막 몇 장씩 30장.
나도. 맞아. 난 3회차. 아, 나도 전화영어나 그런 거 하고 싶어.
해. 100만 원이야.
돈이 없어. 돈이 어?
100만 원.
1년에?
1년에 100만 원. 할인해서 100 얼마.
아, 돈이 없어.
책 10권 이상 읽기. 집에 있는 것만 다 읽어도 10권이 되겠다. 그 다음에 메리와의 나 뭐 11번 뭐 한 거 있었는데, 아, 기억났어.
뭐였더라?
가을에 순천 여행 가기.
아, 맞아.
아, 운전연수 지금 성수기라서 하지 못해. 지금 방학 때 제일 사람 많을 때.
맞아. 수능 끝난 애들이 하는 거 같아.
맞아. 해외여행은 생각하는 데 있어?
치앙마이.
아하.
한 12일 정도 되니까. 근데 그때 약간 포르투갈이나 이런 데 다녀오기는 너무 에바겠지. 너무 짧아.
아니, 12일인데 포르투갈 충분히 갔다 오지 않나? 나는 9일 휴가 받으면은 나도 그때 유럽 두 군데 조지고 올 생각도 했었는데. 포르투갈 한 곳만 갈 거면은, 아니 포르투갈이나 스페인 간다고 해도 12일이면 충분하지 않아?
아니, 아니. 스페인, 포르투갈은 부족해.
부족해?
스페인이 너무 많아서 갈 데가.
아, 맞아. 좀 넓긴 하더라.
10일밖에 없으니까. 그래서 치앙마이를 가든지 아니면 포르투갈을 가든지 아니면 무이네나.